오늘은 새로 생겼다는 스타필드 수원 각 층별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. 정말 핫한 핫플이죠? 건물 내부 스피커도 소리가 은은하게 퍼져나가며 사진 명소인 이곳! 스타필드 수원 오픈 소식에 사람이 엄청 많아 숨 쉴 틈도 없다는 뉴스에 걱정하였지만 다행스럽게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요. 오픈 전부터 인스타와 릴스로 많은 분들이 담아주어 호기심 가득한 스타필드 수원의 각 층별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연중 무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하는 스타필드에 가는 방법은 도보로 갈 경우 화서역 일 번 출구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되고요. 자차로 가실 경우 스타필드 수원 주차 현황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주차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래 게시물에 넣어뒀어요. 다만 개장 직후엔 자차보다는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는 주차장에 들어가기도 힘들다고 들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였습니다. 들어서게 되면 맨 먼저 보이는 것은 넓은 전광판이었는데요. 조금 더 가까이가 위를 보면 천장까지 뚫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입구부터 축구장 사십육 개 크기라고 하는 스타필드의 크기가 체감이 되더라고요. 일월 이십팔일 오픈하고 삼 일차 오후 한 시에 입장하였는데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은 오산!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뒤로하고 일 층을 둘러보았는데요. 매장 안쪽은 아름다운 곡선 형태의 건물로 되어 있었는데 스타벅스 그리고 대형 코르크마개가 있는 와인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었고 하와이안 스팸 요리 전문점, 교자만두, 오리지널 타코야끼, 삼진어묵 등 가볍게 요기를 달래줄 수 있는 음식점들이 있었습니다. 예산에서 줄 서서 먹는다는 사과당이 있어서 먹어보았는데요. 이 페스츄리가 줄 서서도 먹기 힘든 페스츄리라고 합니다. 기대한 것과는 다르게 평범한 페스츄리여서 실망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펫 휴게실이 따로 있는데 이 백화점 실내에 강아지들이 돌아다닙니다. 조금 이따 귀여운 강아지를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 올라서니 옷 매장이 즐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일 층과 다르게 좀 제대로 식사할 수 있는 음식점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칠 층에 더 좋은 음식 매장들이 있으니 이 층에서 드시면 안 됩니다. 이 층에 볼만한 건 신발 가게가 있는데 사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 사진 찍기 좋은 곳이 있었고 향긋한 냄새가 가득한 다니엘스 트루스라는 매장, 그리고 안경 쓰며 놀기 좋은 곳이 있었습니다. 걸어다니다 보면 이렇게 강아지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스타필드 수원입니다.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삼 층은 아이들이 쉬기 좋은 장소 별마당 키즈가 있습니다. 아이가 있는 가족들이 여기 때문에 많이 놀러 온 것 같은데 여기서 아이들이 책을 읽으며 놀기 좋더라고요. 배처럼 되어 있는 곳에서 편안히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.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슬라임 매장도 있고요. 드디어 대망의 장소 사 층에는 별마당 도서관이 있는데요. 사, 오, 육 층을 시그니처 장소로 만들어버린 별마당 도서관을 보면 감탄부터 나오는데 인스타를 이 사진으로 도배한 장소를 실제로 보니까 감격스럽더라고요.
이렇게 이쁜 장소를 만들어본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여기 와서 사진을 안 찍고 갈 수가 없겠죠? 꼭 사진 찍고 갑시다. 기념사진을 꼭 찍고 갑시다. 도서관에서 계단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에스컬레이터를 통해 오 층으로 이동하였습니다. 오 층에는 스포츠 매장이 있는데요. 펀시티라는 게임장이 있으니까 친구 가족들끼리 함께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물론 칠 층에 놀이동산처럼 진짜 신나게 놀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이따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일 인당 입장료 만 팔천오백 원에 좀 색다른 엘피바도 있었는데요. 이곳에선 자유롭게 원하는 엘피를 가지고 와서 노래를 즐기며 평범하지 않은 컨셉의 카페, 그리고 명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오픈 프라이스 아울렛이 있습니다. 이제 육 층으로 가볼까요? 육 층엔 별마당 도서관 입구보다 더 이쁘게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. 여기서 사진을 한 장 찍고 가겠습니다. 인테리어 업체인 한샘에도 들렀는데 지긋지긋한 원룸에서 벗어나 행복한 주택생활을 살고 싶단 꿈을 꾸게 됐습니다. 저와 같은 원룸 세대라면 한번 들려보시길 권장합니다. 육 층 도서관 쪽 그림들을 감상하고 나면 옆에 스타벅스가 위치해 있고요. 당시엔 사람이 많아서 웨이팅이 사십 분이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치만 확인해 두세요. 이제 칠 층으로 올라가면 피트니스 클럽이 있었는데 여기에선 헬스장, 테니스장, 수영장, 골프를 한 번에 즐길 수 있고 일일권 가격 삼만 오천 원, 그리고 월 결제는 엄두가 안 날 가격이라 적지는 못했어요. 임산부들이 안에서 강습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래도 이런 강습은 괜찮겠다 싶었습니다. 여기에 먹을 것들이 가득한 이토피아가 위치해 있어 일, 이 층보다 가족, 친구들끼리 식사하기 좋은 곳인데요. 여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가족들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포츠 몬스터처럼 놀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입장료가 삼만 원이었어요. 사실 이곳저곳 영상 찍느라 저희가 놀기에는 체력이 부족해서 다음에 꼭 와서 놀고 오겠습니다. 이토피아 가운데 계단을 통해 팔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소형견, 중형견, 대형견이 나뉘어 뛰어놀 수 있게 만들어 두었고 여름이면 좋았을 트로피카 분위기의 소파들이 있네요. 여기 이름은 스타 가든이라고 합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